러시아도 긴장하게 만드는 윤석열의 위협. 트럼프 대통령의 무기는 예측 불가능성입니다. 다른 나라도 아닌 세계 최강대국인 미국의 대통령이 즉흥적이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또라이라면 큰 골치덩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거래의 기술이라는 자서전에서 이 모든 것이 계산되고 연출된 것이라고 밝혔지요. 사실 트럼프 일기 행정부를 보면 말로는 분노와 화염을 내세워 상대방 멱살을 잡을 듯이 위협했지만 실상은 뒤에서 거래와 협상으로 실속을 챙기는 왕서방 행태를 보였습니다. 이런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에게도 이 새끼 저 새끼 욕짓거리하는 윤석열이 정말 참수부대를 보내 멱을 딸지 정은이가 무척 무서웠나 봅니다. 실제로 김정은이 연평도 포격을 했으니 복수한다며 휴전선을 넘어온다면 북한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는
현재의 시각에서 벗어나 상황을 철저하게 분석해보면 북한이 왜 그렇게 열심히 자국의 안보를 강화하고 있는지 분명해진다. 이웃인 한국은 전혀 예측할 수 없다. 좋게 말한다면 예측 불가능하다는 것만 예측할 수 있다.
그리고 이번 계엄 사태처럼 미국을 향해 미리 알리지 못해 미안하다. 술이 웬수다. 라고 하면 당한 김정은이만 쌍코피 터지는 겁니다.